자, 이번 시간에는요, 태양계의 형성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5페이지입니다. 프린트. 태양계의 형성. 다 준비됐나요?
네.
자, 태양계의 형성에서 나올 수 있는 시험 문제는 첫 번째가 순서예요. 왜냐? 형성이잖아. 그럼 어떻게 형성됐느냐? 요 순서를 정확히 알고 있느냐를 물어보기 때문에 순서를 알아야 됩니다. 첫 번째로 나오는 게 뭐냐면, 선생님 핵심 단어만 얘기를 해줄게요. 태양계가 만들어진다. 즉 태양이 만들어진다. 별이 만들어진다. 뭐가 필요해? 저번 뭐죠?
물질. 성간물질.
성간물질, 성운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태양계의 성운이 만들어집니다. 여러분들 그림을 참고하세요. 내가 이 그림 띄워서 하려고 그랬더니 저작권에 걸린대. 그래서 난 그림 다 그릴 테니까 너희들은 프린트 참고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성운이요. 구름 모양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프린트 보면 이렇게 구름 모양으로 있죠. 선생님 이렇게 그린 이유가 얘가 약간 구형의 모양을 갖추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시험 문제가 뭐냐? 첫 번째는 성운이라는 건 성간물질의 대부분은 누가 대부분이죠? 뭐가 대부분이지? 수소와 헬륨이 대부분입니다. 수소와 헬륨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두 번째가 뭐냐? 태양계가 만들어지기 전에 그 태양계 현재 위치의 근처에서 초신성 폭발이 일어났습니다. 초신성 폭발이 일어났다는 건 별의 진화가 한번 일어났다는 얘기지. 별의 진화가 한번 일어났어. 자, 태양계의 성운들은 초신성 폭발의 잔해들이야. 잔해들이 섞여 있습니다. 섞여 있으니 한번 진화가 일어났어. 그러면 얘네들이 대부분을 차지하지만 어찌됐든 다른 애들도 있다는 거야. 진화가 일어났던 그 뒤에 있는 원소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뭐가 많이 포함되느냐? 이걸 좀 암기하기 좀 쉽게 해줄게. 우리 지금 태양계에서 가장 유명한 행성이 어디야?
태양.
지구잖아. 지구 왜 유명해? 우리가 사니까. 생명체가 탄생하는데 필수 요소가 뭐니?
산소. 액체 상태.
아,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들어봤냐?
산소. 대기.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의 공통적인 원소가 뭐야?
탄단지. 탄수화물.
CHON, 탄수화물 CHON이죠. 자, C도 있었고요. H는 당연히 여기 있고, CHO도 있었고, N도 있었고, 지구의 핵을 구성하는 철 등 다양한 물질들이 포함되어 있던 성운이라는 거야. 이게 특징입니다. 첫 번째. 그 다음에 이 성운이요, 점점 회전을 하기 시작합니다. 회전도 하고 뭐도 할까? 수축도 하겠죠. 수축도 해요? 별의 진화와 관련지어서 설명해서 별의 진화와 관련지었을 때 뭘 한다? 성운이 수축, 회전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이 상태에서 두 번째 수축 회전하면서 뭐가 만들어지냐면 원반을 만들게 됩니다. 얘네가 공기 덩어리가 이렇게 딱 막 이렇게 있었는데 얘가 막 회전을 해. 회전을 하면 어떻게 돼서 납작해지겠죠. 그 다음에 중심부에서는 원시 태양이 만들어집니다. 옆에서 본 그림은요, 이런 그림이 나오겠네요. 이렇게 나오겠죠. 중심부에는 뭐가 있겠어요? 원시 태양이 존재하고 있을 겁니다. 좀 위에서 본 그림 볼게요. 위에서 본 그림 보면 원시 태양이 있고 아직까지 성운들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똑같이 얘네들이 뭐하고 있을까? 회전하고 있겠죠. 수축하면서 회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회전을 하고 있는 이 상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나올 수 있는 문제가 뭐냐? 별의 진화하고 관련 지어볼게. 자, 중심부라는 말이 나옵니다. 중심부. 중심부의 변화를 물어봤을 때 밀도 어떻게 될까요? 중심부의 밀도 높아지겠죠. 그죠? 그 다음에 온도 어떻게 될까요? 온도 높아집니다. 이거 물어보겠지. 이 변화도 물어봅니다. 다음 단계로 갈 때. 여기까지 알겠습니까? 자, 원반 모양이 이렇게 만졌을 때 또 하나가 여기서 이제 특징을 물어보는 게 첫 번째 뭘 물어볼 수가 있느냐. 이렇게 돼 있을 때 여기 8 원반에 8이라고 해볼게요. 요 8에서 뭐가 만들어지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수금지화 목토천의 행성들이 만들어져. 알겠니? 그럼 행성들이 만들어지는데 같은 8에서 만들어졌으니, 원반에 같은 8에서 만들어졌으니 이 행성들이 도는 방향이 전부 다 어떨까? 같겠지. 그지? 그게 보기에 나옵니다. 그래서 같은 원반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행성들의 공전 방향이 모두 같음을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얘도 돌고 있지만 요 태양도 뭐 하고 있을까? 요 태양도 이렇게 돌고 있겠죠. 태양도 돌고 있어. 태양이 도는 건 공전이 아니야 뭐야? 이 가운데서 혼자 혼자 도는 거를. 자전이죠. 그러면 행성들의 공전 방향과 누구의? 태양의 무슨 방향? 자전 방향이 같음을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같은 원반에서 만들어졌으니까. 두 번째, 영화에서 많이 보는 장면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우주에 뭐 특별한 일이 벌어질 때 수금지와 목토 천해가 막 몇 천만 년 만에 막 일직선으로 막 세워졌다. 그러면서 막 무슨 일이 벌어진다. 이런 것들 영화에 가끔 나오잖아. 그죠? 자, 일직선으로 세워질 수 있었던 이유는 뭘까? 같은 원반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이지. 이걸 고급스러운 말로 바꾸면 행성들의 이런 보기가 나오겠죠. 공전 궤도면이 거의 일치합니다. 태양이 이렇게 있으면 수성도 이렇게 돌고 지구도 이렇게 돌고 금성도 이렇게 돌아. 이렇게 도는 애가 없다라는 얘기야. 이해 갔습니까? 거의 일직선상에서 같은 궤도면을 유지한다. 자, 여기까지 했고요. 이제 세 번째는 뭐냐면 원시 태양은 아직까지 가운데에 아직 태양이 되지 못한 거야. 주계열성에 들어서지 못하고 원시 태양은 존재한 상태에서 여기 태양 주변에 남아있던 요 성운의 잔해들이 이제 뭐 하기 시작할까? 뭉쳐지기 시작하겠죠. 뭉쳐지면서 미행성체들이 만들어집니다. 큰 바위가 있을 수도 있고 조그만한 돌이 됐을 수도 있고 이런 미행성체를 만들게 되는데 이 미행성체들도 마찬가지로 계속 뭐 할까? 돌고 있겠죠. 회전을 하고 있어. 회전하다 보면 자, 어떤 거는 크고 어떤 거는 작다 보니까 속도가 다를 거 아니야. 그러다 보면 계속 어떻게 될까? 충돌을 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상상도 못할 정도의 빠른 속도로 충돌을 하다 보니 얘네가 충돌을 하면서 마찰열에 의해 녹으면서 합쳐지기도 하고 날아가기도 하고 한단 말이야. 부딪히면서. 그러면서 얘네가 점점점 어떻게 될까? 커지겠지. 그러면서 최종적으로 뭐가 만들어지냐? 태양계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아이고, 다시 그릴게요. 가운데 태양이 딱 주계열성에 들어서면서 수성, 금성 쭉쭉쭉쭉쭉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 세 번째 순서를 뭐라고 할까? 미행성체가 만들어졌다. 마지막은 뭐라고 쓸까요? 태양이 드디어 만들어졌어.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의 태양이 만들어졌고 행성들도 행성의 모습을 갖춘 무슨 행성? 원시 행성이 만들어진 이런 그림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알겠죠? 이렇게 할게요. 그럼 또 하나 물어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여기서 열로 갈 때 미행성체의 수는 어떻게 될까?
적어져요.
미행성의 수는 줄어들겠죠. 이런 것들도 물어봅니다. 진짜 쉬운 문제인데 이런 것도 물어봐. 좀 수준이 낮게 물어보죠. 근데 더 웃긴 건 모의고사에 이런 문제가 나옵니다. 일단 알아두시고요. 여기 위행성들의 수 줄어든다고. 됐죠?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게 뭐냐. 첫 번째, 요 태양 있죠, 태양. 자, 태양은 뭐에 들어간 거야, 이제? 주계열성에 들어간 거죠. 지금까지도 우리 태양은 주계열성입니다. 주계열성이 일어났다는 건 최소 몇 온도가 1000만 켈빈에 도달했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수금지와 목토 천해와 태양을 다 합쳤을 때의 질량을 100이라고 놨을 때 태양이 차지하는 건 몇 프로일까? 99%입니다. 그래서 질량, 태양이 질량의 99%를 차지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understand? 네. 그래서 여기까지 하게 되고요. 조금 문제가 어렵게 나오면 뭘 물어보냐면 얘네들의 공전 방향을 물어봐. 자전 방향과 공전 방향이 어떻게 되느냐를 물어보는데 이걸 설명을 하면은 지구과학을 좀 깊게 들어가야 돼. 굉장히 어렵거든. 좀 선생님이 쉽게 설명해 줄게. 좀 쉽게 설명해 줄 건데 생략하는 내용도 많으니까 잘 한번 들어봐. 니들 다 알아. 태양은 어디서 떠? 어느 쪽 하늘에서 떠? 어느 쪽에서 떠? 동쪽에서 뜨지? 어디로 져? 서쪽으로 지지. 자, 이쪽이 동쪽이고 이쪽이 서쪽이야. 태양이 움직이는 거 봐봐. 태양이 여기서 떴어? 이렇게 움직이지. 동에서 서로 간다. 우리는 이렇게 표현을 하지. 왜 하루 동안 태양은 동에서 떠갖고 서로 갈까? 지구가 자전하니까. 그럼 다시 한번 볼까? 야, 달은 어디서 뜨게 얘들아?
항상 떠 있잖아요.
저녁에 떴어. 여기서 보였어. 얘 어디로 가니?
여기로 여기로 가요.
밤새도록 여기 있니? 달도 동쪽에 떠서 서쪽으로 가. 선생님 밤이 됐는데 달이 여기 있었는데요? 얘는 이미 낮에 뜬 거야. 떴는데 우리 눈에 안 보였을 거야. 그럼 밤이 돼서 여기서 보인 거고 밤새도록 했고 다시 이쪽으로 넘어갑니다. 별도 마찬가지야. 동쪽에 떠서 서쪽으로 져. 알겠니? 모든 하늘에 있는 물체는 하루 동안 동에서 서로 갑니다. 이게 자전이야. 하루 동안 일어나는 일이죠. 자, 공전이라는 건 1년 동안 일어나는 거지. 1년 동안 얘네들이 어떻게 움직이냐를 관측을 하는 건데 이 관측을 우리나라에서 누가 명확하게 정리를 해놨냐? 니들이 알고 있는 유일한 왕이 있어. 그러니까 조선시대 이거 누가 정리했냐 하면 누구라고 하면 돼? 세종대왕이야. 90% 이상이 세종대왕이야. 세종대왕이 우리나라의 천문학을 이렇게 정립을 시켰거든. 누구 시켜서?
당연히
영실이 시켜가지고. 그래갖고 세종대왕이 뭐라 그러냐면, 야 영실아, 저 하늘에 떠있는 저 행성 밝은 별 있잖아. 그거 이제 붉은색 별로 할게. 붉은색 별이 뭐게?
태양.
화성이야, 화성. 화성이 붉은색을 띱니다. 그럼 나중에 설명할게요. 화성이잖아. 불화자 쓰잖아. 그지? 영어로 마스지. 마스가 뭔지 아니?
전쟁의 신 이름이야. 피를 부르는 전쟁의 신. 그래서 붉게 보이는 별이 있는데 시킨 거야. 쟤 어떻게 움직이? 너 움직임 좀 파악해봐라 한 거야. 영실이가 하씨 하다가 하루 동안 움직이는 건 알겠어. 동에서 떠고 서로 가는 거는. 그러면 얘네가 1년 동안 어떻게 움직이나 이걸 보고 싶은 거야. 그러려면 어떤 규칙이 있어야 되냐? 매일 밤 같은 시간에 얘를 쳐다봐야 돼. 매일 밤 같은 시간. 자, 예시를 들어줄게. 오늘 봤더니 화성이 여기 있었어. 서쪽 하늘에 여기 있었다. 그 다음에 다음날 똑같은 시간. 밤 9시로 합시다. 밤 9시에 봤는데 여기 있었고 다음날 9시에 보니까 얘가 여기에 있네. 여기에 있고 여기에 있고 이렇게 있어. 그러니까 매일매일 같은 시간에 관측을 했더니 화성이 어디에 가는 것처럼 보일까? 서에서 동으로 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물론 역행이나 이런 거 있어. 거기까지 설명 너희들 머리가 아프고, 행성들의 일반적인 움직임을 추측을 했더니, 이걸 관찰을 했더니 매일매일 같은 시간에 보면은 서에서 동으로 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늘에 점을 찍으면. 이해 갔어요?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 하냐? 행성들의 공전 방향과 태양의 자전 방향은 서에서 어디로 움직인다? 동으로 움직인다고 얘기를 합니다. 태양 되게 신기한 게 뭔지 알아? 동에서 떠서 이렇게 태양이 이렇게 움직이잖아. 근데 여기 가운데 있는, 여기 우리 남쪽 하늘에 있는 태양을 이렇게 봤어. 태양에는 흑점이 있는 거 알고 있어요?
네.
흑점이 움직이거든. 움직이는 걸 보면 이쪽이 서쪽이고 이쪽이 동쪽이잖아. 흑점이 이렇게 움직입니다. 너희도 앞에서 봤을 때 흑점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흑점이 이렇게 움직입니다. 서에서 동쪽으로. 알겠죠? 가끔 요 방향 물어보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태양계 형성 여기까지 하면은 요거와 관련된 문제는 다 풀 수 있고요. 다음 시간에 지구형 행성과 목성형 행성 비교할 거고요.